안녕하세요. 언해주케를 기대입니다. 힙합 플레이어 민 많이 봐주세요. 오늘 공연하러 왔는데 재밌게 하고 네. 힙을, 힙합 플레이어 화이팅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p 션1입니다 어, 힙합 플레이어에서 올리는 재밌는 밈들 다힙플밈 유튜브 채널에서도 볼수 있다고 하는데요 저도 힙합 플레이어 페스티벌에 놀러 왔는데 재밌게 무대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힙플밈 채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와땀봐땀원 <듬> 러브 와 줌인 한번 해주세요 드립핀 드립핀 드립 드립 got the drip check got the wrist check got the sweat check now I'm feeling blessed and don't forget the vitamin C 항상 이 신의 비타민을 갖고 오는 존재 you know what I'm saying s h o u hip hop player this festival beautiful weather perfect 아 ah, 너무너무 yeah. 큰 축복이고 yeah. 감사합니다 It one love one love 어제 one, one, yeah, yeah. oh, one love 같이 해볼까 yeah. 이렇게 yeah man one love man 신남매 yeah. 신 대한민국 사랑해요 <laughs> Korea 왔는데, 어, 여러분들, 이 풀미 많이 봐주시고, 재밌게 봐주시고, 저도 재밌게 보니까.